헤른후트와 함께하는 말씀 그리고 하루. 오늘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하루가 더욱 은혜되길 바랍니다. 너는 삼가고 가만히 있어라. 두려워 말고 낙심하지 말아라. 이사야 칠 장 사 절입니다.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. 주님의 영이 내 위에 있습니다. 이는 주님께서 나에게 기름 부으시고 나를 보내 주님의 은총의 해를 선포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. 오늘 성서의 이 말씀이 여러분이 듣는 데서 이루어졌습니다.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, 십구 절, 이십일 절입니다. 당신의 평화를 이 세상 우리에게 항상 베푸소서. 우리를 언제나 그리스도에게 향하게 하시는 당신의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소서. 요한네스 에방겔리스타 고스너입니다.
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아가시길 바랍니다.